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구일이고 바쁜 한 주간이 지나고 다시 주말이 왔습니다. 오늘은 코인 불장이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려고 합니다. 사실 코인은 차트로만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제가 좋아하는 on-chain이나 사이클로만 움직이는 것 또한 아닙니다. 경제, 정치 상황을 다 알아봐야 되고 나스닥 눈치도 봐야 되고 on-chain과 사이클도 당연히 봐야 됩니다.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때 코인으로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먼저 중요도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경제입니다. 차트가 아무리 좋아도 금리를 막 인상하고 유동성 수도꼭지를 잠궈버리면은 별 수 없이 자산 가격이 내려가게 되겠죠. 하지만 차트가 망가져 있더라도 돈을 풀어대고 유동성을 주입한다면 차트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경제의 힘이죠. 그리고 경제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정치인데요. 아무리 금리 인하, 금리 인상을 통해서 유동성을 조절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정치가 잘못돼가지고 국가 간의 전쟁이 나거나 실물 경제가 타격을 받는다면 당연히 주가에도 영향을 받겠죠. 지금 코인 불장이 늦어지는 이유도 정치 경제적인 측면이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자산 가격이 상승하려면 유동성이 풀리고 돈이 좀 돌아야 돼요. 시장에 묶여있는 돈이 풀리려면 가장 쉬운 방법이 금리를 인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하를 통해서 대출 이자가 낮아지고 대출 이자가 낮아지면 사람들이 돈을 빌려가기 때문에 시장에 돈이 많이 돌아가는 것이죠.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원하고 있어요. 경기가 부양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금리 인하를 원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국가부채 상환 시기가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 금리가 너무 높아요. 대출을 갚기에는 이자율이 너무 높습니다. 우리도 전세자금 대출 받을 때 대출 이자가 너무 높으면은 월마다 나가는 금액이 부담되잖아요. 똑같습니다. 한 번에 갚는다 치면은 얼마나 더 부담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해서 부채를 낮은 금리의 대출로 전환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러면 빠져나가는 대출 이자도 적어지겠죠. 근데 금리 인하는 명분이 필요합니다. 어떤 명분이냐면 뭐 경제 위기가 오든가 아니면 실물 경제가 박살이 나던가 아니면 금융 경제가 안 좋아지던가 하여튼 상황이 안 좋아져야 돈을 풀어서 부양을 하는 게 일반적인 플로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작업하는 게 요즘에 뭐냐면 관세를 가지고 계속 장난을 치는 겁니다. 관세를 높였다 낮췄다, 너네에게 막 이십오 퍼센트 때린다 이러면서 불확실성을 만들고 경제를 흔들어 주는 겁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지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이 아니기 때문에 금리를 조절할 힘은 없어요. 하지만 대통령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경제적인 상황을 만들 수는 있겠죠. 지금은 그렇게 명분을 만드는 과정인 거예요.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게 당연합니다. 나스닥도 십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여기 나스닥 그래프를 좀 보시면 이만이었던 게 만 칠천삼백까지 지금 떨어진 게 보이시죠? 모두가 다 안 좋은 상황이고 대통령은 안 좋은 상황을 바라고 있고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 명분을 만드는 이 과정에서 코인만 치고 달려나갈 수가 없습니다. 코인만 달려나간다면 분위기 안 좋으니까 당연히 꺾이겠죠. 얼마 못 가서. 그러니까 코인도 수그리고 있는 거예요. 세력도 그걸 알고 고래도 그걸 알고 대통령도 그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비트코인도 달릴 수만은 없는 시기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조금 더 상황을 봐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적 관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최근에 급격한 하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엄청 많이 빠졌었던 때가 있잖아요. 당연히 급격한 하락이 왔기 때문에 급격한 상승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건강한 차트라면 차근차근 저점을 높여주면서 기를 모아가주는 게 좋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중반기까지는 기를 모아주면서 횡보만 해줘도 성공한 거다. 중반기까지는 회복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서. 제가 그어놓은 두 번째 매수 라인과 세 번째 매수 라인 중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움직이는 것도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은 처음에 채널을 높여줄 때 매물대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급격한 상승으로 확 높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멈춰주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층의 개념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층. 그러니까 층이 뭐냐면 차트적으로 지지저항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그어놓은 선들이 지지저항 선들이에요. 이번에 팔십육 케이에서 지지받나 싶었는데 한 삼, 사일 동안 팔십육 케이 부근에서 비벼주다가 결국 어제 다시 하락을 했잖아요. 만약에 여기를 뚫어줬다 하면은 여기 층에서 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저께부터 이렇게 하락을 주고 층이 바뀌었잖아요. 아래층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여기 층에서 놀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는데 얘가 공놀이를 하게 됩니다. 공놀이를 하게 되는데 공을 튕겼어요. 그러면 천장에 맞겠죠. 천장에 맞고 다시 떨어집니다. 이거랑 비슷한 원리예요. 근데 엘리베이터 타고 얘가 올라갔어요. 사람이. 사람이 여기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공을 땅에 던져도 바닥에 맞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지 저항선은 뭐냐면 아래층의 사람한테는 천장이 되고 위층 사람한테는 바닥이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어때요? 아래층으로 내려갔으니까 이 위층이 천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힙니다. 자꾸 저항력에 막혀요. 그래서 차트적인 관점으로는 여기서 놓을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이번 사이클 난이도는 역대급이에요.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저번 사이클 이렇게 높지 않았어요. 이번 사이클은 역사적인 상승 시점을 모두 스킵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월에는 암호화폐가 오르는 날이었어요. 근데 이번 이월달 하락했죠. 그리고 뭐 알트코인도 반감기 후 칠 개월 이후에는 올라줬어요. 근데 이번에 죽쓰고 있죠. 그리고 사이클로만 따진다면 이번 연도 시월, 십일월에는 사이클이 마무리되는데 굉장히 늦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줘야 하는데 오를 기미가 안 보여요. 그래서 이번 주기는 사 년 주기 사이클이 지켜질지는 의문이에요. 늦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뭐 사이클이 뭐 그닥 중요한 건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on-chain 데이터가 더 중요하니까. 그래도 사 년에 한 번씩 딱딱 이렇게 맞추던 게 갑자기 틀어지면 좀 당황스러울 수는 있겠죠. 그래서 조금 늦춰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 하지만 모든 자산이 오르내림이 있듯이 하락장을 버티면은 결국엔 불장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코인의 특성상 상승장에는 버블이 많이 껴요. 이게 뭐 나스닥처럼 차근차근 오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확 오르는 그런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버블이 강하게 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현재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차트적인 관점, 뭐 정치적인 관점 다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하실 거냐 라고 한다면 이렇게 대응을 할 겁니다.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관망하는 걸 추천드려요. 아래층으로 왔으니까 아래층에서 놀 확률이 높다고 했죠. 근데 아래층이 어디까지냐면 진짜 칠십칠 케이 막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요. 최악의 경우 칠십삼 케이까지도 올 수가 있어요. 제 마지막 매수선이죠, 칠십삼 케이. 그래서 지금은 관망하고 계시다가 오르면은 thank you고 내리면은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시는 겁니다. 저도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할 거고, 제가 매수할 때 스레드나 유튜브 게시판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비트코인은요, 불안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떨어지면 사면 돼요. 모을 만한 가치가 있는 자산입니다. 기업도 사고 국가도 사고, 그러니까 월스트리트 투자 운용사들도 사는데 결국에는 오를 자산이거든요. 개미들만 흔들기에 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을 길게 사용하면은 결국에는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격의 흔들림이 너무 우리를 번잡하게 하는 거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면 알트코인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알트코인은 웬만하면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트코인 잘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알트코인으로 돈을 거의 날립니다. 왜냐하면 알트코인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욕심을 반영하기 때문이에요. 욕심이 사람의 실력을 무너지게 합니다. 여러분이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똑똑하지 않은 게 아니라 욕심이 눈을 가려요. 그래서 알트코인으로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겁니다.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근데 이미 물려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은 본인이 이 코인을 왜 샀나? 한번 정확하게 근거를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게 있어요. 뭐 어떤 코인 어떻게 보세요? 왜 사셨어요? 라고 직장 동료들한테 한번 물어보면 이름이 예뻐서 샀습니다. 뭐 이름이 제일 짧아서 샀습니다. 아니면 뭐 제가 돈이 없는데 뭐 동전주라 샀습니다. 동전주가 크게 가지 않을까요? 뭐 맞는 말이고 다 좋은데 이런 근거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알트코인 매매가 어려우시다면 이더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래 알트 이야기는 안 하지만 이더는 현재 저평가 구간이 확실합니다. 이더가 알트 대장인 건 아시죠? 그러면 비트 불장이 온다고 확신하는 사람들은 이더를 살 수밖에 없죠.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돈이 옮겨가는 게 불장의 플로우니까. 자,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여기가 이번 사이클 최저점이에요. 근데 지금은 전고점을 뚫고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이더리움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 최저점 여기인데 지금 여기 있어요. 전고점은 여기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손익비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기서 샀어요. 최악의 경우 시즌 로우까지 가겠죠. 만약에 이더리움이 망했다 그러면은 시즌 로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시즌 로우까지 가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반토막. 근데 만약에 얘가 비트처럼 불장에서 큰 활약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상방이 뚫려 있습니다. 전고점까지만 가더라도 백육십 퍼센트, 전고점 조금만 넘어도 이백 퍼센트 가는 거예요. 이백 퍼센트면 세 배입니다. 이렇게 손익비가 좋은 코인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고수라면은 아무 코인이나 사셔도 괜찮습니다. 코인으로 세 배 먹으려고 들어온 거 아닌 거 알아요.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 먹으려고 들어온 거 아는데 그래도 안정성은 챙겨야 되잖아요. 공격력만 십이고 방어력이 영이면은 전투에 나가면 지게 됩니다. 근데 공격력이 칠이고 방어력이 삼이면 그거는 이해가 돼요. 그거는 포트폴리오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드랍더비티씨를 구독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조금 안전하게 편안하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편하게 투자하면 좋잖아요. 우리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 생활에서 야근하고 피곤하고 이러면은 트레이딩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 편하고 안전하게 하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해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지치지 마시고 한 번 더 하락한다고 막 손절하고 떠나지 마시고 이더리움, 비트코인 같이 좋은 자산을 골랐다면 그거를 물량을 빼앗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성투하시고 우리 불장에서는 한번 크게 한번 벌어봅시다. 성투하세요.